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새해잖아, 그리니.
너 근데 살이 좀 쪘다?
어? 야, 새해 덕담을 해야지.
저희 붓으로 새해 소망을 한번 써볼까 해요.
음, 새해 소망. 그럼 우리 한번 적어볼까? 자, 크리니의 소망은?
짜잔! 크리니 소망입니다!
슈퍼스타?
그럼 너는 뭔데? 너의 소망은 뭔데?
나는, 난 구독자 백만!
응. 잠깐만. 근데 여기 뭐가 하나 더 있는데?
뭐가, 아니야.
아, 이거 좀 보자.
아니야. 아.
왜 하나 더 있는데? 뭐야? 출연료 인상? 그린이만? 야! 야, 같이 올려야지. 너만 올리면 어떡해!
광주 시민들의 새해 소망을 한번 들어볼까 해요.
오! 오늘 오랜만에 시민들 만나는구나.
아. 오, 좋다, 좋다. 그래, 가서 크린이가 소망을 들어주겠어. <laughs> 이쪽으로. <laughs> 어, 애들 목소리가 들린다. 친구들 목소리가.
들어가 볼까?
어, 어?
하늘이바 친구들 안녕!
안녕.
반가워 친구들. 자, 우리 그린이랑 크린이랑 인터뷰할 사람.
할 사람.
머리띠 쓴 친구부터 나와서 인터뷰 한번 해봐요. 우리 유진이는 올해 새해 소망이 있어요?
네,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어요.
오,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어요?
우와.
몇 명 사귀고 싶어요?
일곱 명.
일곱 명.
일곱 명이나? 그러면 우리 친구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꼭 가지고 싶은 거 있어요?
쿠로미 인형.
쿠루미 인형.
푸르미 인형.
우리 이 머리띠에 있는 친구도 쿠루미죠?
네.
어.
그러면 엄마 아빠한테 푸르미 인형 사달라고 한번 얘기해봐요. 잘 얘기해봐요, 잘.
엄마, 아빠 쿠로미 인형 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남자친구 강우?
네.
우리 강우 친구 오늘 굉장히 옷 멋있게 입고 왔네. 작년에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요?
<laughs>
네.
무슨 선물 받았어요?
폭탄 돌리기.
폭탄 돌리기?
그렇게 무서운 선물을 받았어요? 어, 그런 선물도 받는구나.
장난감이겠지.
아, 그러면 소망, 소망, 올해, 어.
새해 소망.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싶어요.
아, 진짜 역시 그러네.
역시 여덟 살의 최대 신년 화두는 친구들이네요.
어, 그러네.
알았어, 강우 친구 고마워요.
아, <laughs> 강호, 화이팅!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주는 여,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종이접기.
색종이 접기.
색도, 우와, 우와, 만들기 잘하는구나.
네. 근데 나보다 더 잘 못하는 접는 친구 있어요.
어.
아, 응.
네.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아니.
어, 맞아.
김동대, 김동대, 이,
길고 짧은 거 대봐야 하는 거야.
그러면 우주는 이십삼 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
소망은 그냥 엄마 아빠랑 고양이들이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오래오래 사는 거고요.
우주 그러면 우리 화이팅! 화이팅! 좋았어, 잘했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우리랑 인터뷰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 야, 크리니, 배고프지 않냐?
어? 시장 이런 데 요즘 맛있는 거 엄청 많잖아.
아, 또 시장하면 경안시장?
혹시? 그렇지! 경안시장이 있잖아!
가자, 우리 시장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상인분들 만나서 또 얘기 나눠보자.
어.
우리가 이번에는 우리 시장 상인분들의 새해 소망을 들어보기 위해서 광주 제일의 시장 경안시장에 왔어.
예헤! 그렇지, 시장에 빠질 수 없지.
피디님, 제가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할게요.
어? 네.
저는 지금 닭꼬치도 먹고 싶고 어묵도 먹고 싶고 호떡도 먹고 싶어요.
먹고 싶고, 음. 뭐가 필요할까요? 이야, 세상에 또 예쁜 지갑에 넣어주셨어.
그러다 우리 보고 맛있는 거 있으면 사 먹도록 하자고.
<laughs> 그래, 그래. 그럼 빨리 가서 우리 사 먹자.
자, 그럼 우리 상인분들 만나러 가볼까?
와, 여기 맛있는 간식이 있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누군지 아세요?
크리니 그리니.
딩동댕!
와!
역시!
저희 이름도 나와시고.
우.
사장님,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예.
올해 새해 소망이 있으시다면?
아, 소망.
네.
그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들 고생이니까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고 우리 뭐 시장 상인들도 건강하고 다 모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맞아요, 사장님. 우리 사장님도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아주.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저 떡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나 떡 좋아하는데.
그럼 우리 떡집 한번 가볼까?
우와, 떡 봐, 떡. 우와. 어, 너무 맛있겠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럼 우리 꿀떡이랑 무지개떡 사가자.
그래.
크리니 계산해.
아, 사장님, 얼, 얼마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대박 나셔야 되니까 안 돼.
사장님 대박.
저희가 다 받.
올해 대박 나기로 했잖아요. 예, 안 돼요.
빨리 드려, 돈.
또, 돈이, 피디님, 피디님이 돈을 까먹으셨나봐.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돈을 쓰래? 이거 뭐, 뭐야?
왜 이렇게 당황해, 크리니?
어, 나, 나 돈 있는 줄 알았어. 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어묵 진짜 맛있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사장님, 해가 바뀌었잖아요. 지금 이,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많죠. 뭐 저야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일단 뭐 올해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또 여기 시장이 너무 이렇게 죽었잖아요.
예. 아,
그래서 아, 경기가 좀 풀려서 이렇게 삶의 그 생동력 생기고 막 그랬으면
아이고. 예. 맞아요.
그쵸.
좋겠어요.
우리 그럼 마지막 한 집만 더 인터뷰해보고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해보자구.
어, 어, 생선들이 지금 빛이 나, 빛. 사장님, 안녕하세요. 올해 뭔가 사장님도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우리 가족 다 건강, 건강하고, 음, 뭐 올해 장사 좀 잘 되고, 경제가 좀 많이 회복돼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거.
아, 음, 네. 맞아요. 아이고.
저희가 올해 새해 소망 꼭 이루실 수 있도록 저 그리니 크리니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사장님.
사장님 화이팅! 아, 여기가 그 광주의 유명한,
그래, 여기가 바로 청석공원이라고. 그러니 이번에는 우리 여기 공원에 계시는 시민분들 어떤 새해 소망이 있나 한번 들어보자.
그래, 우리 이렇게 이미 쳐다보고 계시는 시민분들도 계시니까 굉장히 인터뷰 잘해주실 것 같네.
응. 그래. 그래, 한번, 오, 저쪽에 사람 많다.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아니, 우리가 이렇게 공원에 왔는데 누가 봐도 이렇게 자전거 묘기를 잘 부리는 사람이 있어서 우리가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러면 우리 한번 보여줘.
그치.
우리 한번 보자.
옆에 빠져 있어야겠죠?
어, 싸구려 같았는데 이백만 원짜리였어.
자, 다 같이 박수!
오, 건이 가자! 오, 우와.
고! 우리 건이 친구는 올해 새해 소망이 어떻게 돼요?
어, 광주고 가서 공부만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건이 친구, 그럼 오늘 이렇게 자전거 묘기도 보여주고 우리가 인터뷰해줘서 고마워요.
그럼 한번 우리 멋있게 나가봐요. 멋있게 퇴장.
우리 광주고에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가 응원할게요.
자전거 타면서. 응. 네.
Let's go 건!
건이의 밝은 미래를 위해 가자! 우와.
우후!
우와.
자, 그럼 우리 또 다른 시민분들 찾아서 얘기해볼까?
아이고, 우리 어머니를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네.
그럼 우리 어머니 두 분 올해 새해 소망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는 건강이 최고예요.
응.
첫째도 둘째도.
그치.
맞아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이지요.
그리고 자식들 뭐 그냥 모, 모든 모든 사람들 다 우리 특별히 또 여기 경기 광주
잘 되면 좋.
응.
시민들 더 그냥 건강에 잘 잘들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이, 아이고. 아니, 우리 어머니 유튜브 보셔, 유튜브?
맞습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우리 어, 어머님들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맞아요.
네.
우리 출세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어머니 출세하셨다.
<laughs> 이렇게 브이하면서 우리 출세자.
아니, 올해 대박 나시려나 보다, 우리 어머니들.
그니까
예?
하여튼 수고들 수고들 많으시네요.
예, 우리 어머니들. 예, 우리 어머님들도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아셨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어머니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laughs>
어, 오늘 시민분들 만나니까 너무 좋았다, 그치?
맞아, 맞아. 어린이집도 가보고. 아, 어린이 친구들 너무 귀여워.
맞아.
<laughs>
오늘 우리 시민분들이 새해 소망 말해주신 거 모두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맞아. 근데 그린이, 나 올해 진짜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어.
아.
그건 바로 광주시청 유튜브 구독자 일만 되는 거! 우리 올해는 진짜 일만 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자, 그럼 우리 새해 인사드리자, 그린이.
우리의 소원도 광주시 어린이 친구들도 시장 상인분들도 조깅하던 시민분들도 모든 새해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광주 시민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봐주세요.
우리 절 한번 할까?
<laughs> 그렇지!